그들이 찬양하고 기도했다라고 본문은 말해주는데, 그런 기도를 하지 않았을까, 그러한 찬양을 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. 본, 본인들이 복음을 전할 때 많은 사람들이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습니다. 대다수가 복음을 믿지 않는다고 한다면 나 또한 믿지 않아야 되는데 웬 은혜인지 나는 믿고 있잖아요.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있다는 것이 얼마나 감사하고 감격스러웠을까. 특별히 바울이 어떤 사람인가요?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을 핍박했던 자잖아요. 동일하게 옥에 쳐 넣었던 사람이 사도 바울이잖아요. 스데반 집사가 그렇게 복음을 외쳤을 때 돌로 쳐 죽이라고 찬송표를 던졌던 사람이 바울이잖아요. 자기가 어떻게 예수님을 저주했던 사람인지, 어떻게 예수님을 믿던 사람들에게 행동했는지 내가 너무나 잘 아는데, 지금 내가 도리어 예수 그리스도에 의해 살아가고 있다는 것이 얼마나 감격스러웠을까요? 내가 그 옛날 예수님을 몰랐을 때 그렇게 행동했던 것처럼 이들도 예수님을 몰라서 이렇게 행동한다는 생각에 그들의 영혼이 너무나 안타까워서 아마 바울과 실라는 기도하지 않았을까.